그림 한 점에 한 사람의 인생 전체가 담겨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바로 이 고대 성화 한 점을 단서 삼아서요, 예언자 엘리야의 장대한 서사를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그림입니다. 언뜻 보면 여러 사건들이 막 뒤섞여서 좀 혼란스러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한 인물의 일생을 시간 순서대로 따라갈 수 있게 아주 치밀하게 설계된 뭐랄까 시각적 연대기 같은 거예요. 어디부터 봐야 하는지만 알면 되는 거죠. 생각해보면 당시에는 글을 모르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한테도 이런 엄청난 서사를 전달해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예술이 그 자체로 이야기책 역할을 했던 거죠. 지금부터 이 성화를 장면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이야기의 주인공부터 만나봐야겠죠? 그는 기원전 구 세기에 활동했던 예언자, 바로 엘리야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그냥 단순한 예언이 아니에요. 당시 가장 강력했던 통치자들과 목숨을 걸고 벌였던 아주 담대한 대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성화에 그려진 그의 이야기, 그 첫 번째 하이라이트는요, 바로 왕이 섬기던 신의 사제들과 벌이는 아주 극적인 대결 장면입니다. 성화 왼쪽 아래를 한번 자세히 보세요. 모든 게 일촉즉발의 대결을 위해 준비된 모습이죠. 바로 여기서 모든 사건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장면, 진실의 순간을 아주 눈부시게 보여주죠. 수많은 사제들이 아니라 단 한 사람, 엘리야를 위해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어요. 이 극적인 승리가 그에게 영광을 가져다 준 게 아니라 오히려 죽음의 위협을 불러왔다는 겁니다. 결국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사막으로 도망쳐야만 했죠. 자, 이제 이야기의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죠. 그림 속에서 엘리야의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도망자가 된 그가 광야에서 신을 만나는 장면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서 그의 여정을 볼 수 있죠. 모든 걸 잃고 쫓기는 신세가 된 그의 깊은 고립감과 절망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완전히 혼자가 아니었어요. 성화는 이 절망의 한가운데서 나타난 신성한 도움의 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이 음식이 그냥 배고픔을 채우는 한 끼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 신학에서는 이걸 아주 깊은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하거든요. 하나의 사건이 시대를 넘어서 새로운 의미를 부여받게 되는 거죠. 이 심오한 순간이 신의 힘에 대한 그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어떤 압도적인 기적이나 화려한 현상이 아니라 아주 고요하고 내밀한 존재감 속에서 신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드디어 이 성화의 가장 중심부, 그리고 엘리야의 생애에서 가장 유명하고 극적인 사건에 도착했습니다.
이 두 걸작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똑같이 놀라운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도 각 시대의 예술가들이 어떤 부분을 좀 다르게 강조하고 싶었는지 그 차이를 발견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극적인 한 장면에 정말 풍부한 상징들이 담겨 있거든요. 하나씩 짚어볼게요. 먼저 엘리야를 하늘로 이끄는 불의 전차가 있고요. 예언자의 영성을 계승한다는 의미의 겉옷, 그리고 그의 후계자인 엘리사와 신의 축복을 상징하는 손까지 모든 요소에 다 의미가 있습니다.
두 그림 사이에 나타나는 묘묘하지만 중요한 차이. 혹시 눈치채셨나요? 왼쪽 그림은 저 붉은 원, 즉 하늘의 신성함을 강조하는 반면에 오른쪽은 엘리야를 태우는 회오리 바람의 그 역동적인 힘을 더 부각시키고 있죠.
그런데 엘리야의 이야기는 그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이미지는 여러 문화 속에서 살아남아서 아주 흥미로운 방식으로 각색되거든요.
그의 유산을 이해하려면 종교 혼합주의라는 핵심 개념을 알아야 해요. 이게 뭐냐면 새로운 믿음이 들어올 때 기존의 문화와 완전히 단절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섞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게 바로 종교 혼합주의의 완벽한 예시입니다. 엘리야의 상징인 불의 전차가 그 지역에 원래 있던 천등의 신 이미지와 자연스럽게 겹쳐진 거죠.
이렇게 여러 문화와 섞이면서도 엘리야의 이미지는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신비가들 중 한 명으로 꼽힐 만큼 아주 강력한 신념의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처음엔 그저 혼란스러워 보였던 이미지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순서대로 읽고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이야기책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핵심은 이거예요. 여러분도 이런 서사적인 예술 작품의 시각적 언어를 해독할 도구를 갖게 됐다는 거죠. 중심 이미지에서 시작해서 주변 장면들을 따라가고 상징을 찾다 보면 어느새 전체 이야기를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보는 법을 알고 나면요. 엘리야의 이야기처럼 수많은 이야기들이 바로 우리 주변 곳곳에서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